오늘 피검사 결과를 보러 가정주치의를 만나는 날이다. 상담을 마친 후에 나는 선생님께 사람들이 아파요 라는 소책자를 보여주었더니 그 선생님은 책자가 참 잘 만들어졌다고 하셨다. 아무 거부 반응 없이 나의 말을 믿어주고 받아주신 선생님께 감사하다. 10권 정도는 선생님 사무실 한켠에 두시고 35권 정도는 손님들이 쉬는 테이블 위에 놓고 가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안내 책자 옆에 사람들이 아파요 라는 책자를 비치하면서 이 책자를 보는 사람마다 그 영혼이 구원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랬다. 주님 감사합니다. 전도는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도전과 용기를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예전에 어림도 없을 그런 일들을 제가 했습니다. 일초의 망설임 없이 소책자를 전했다는 점에서 나 스스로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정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저를 보시고 기뻐하셨을 거라 생각하니 저도 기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정말 기쁨으로 감사로 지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